안녕하세요, 몸국 언니. 반갑습니다. 저희가 실제로 뵙지 못했지만 이렇게 사진으로라도 뵙게 되네요.
몸국을 먹은 언니가 이 언니야. 응.
아, 몸국 언니 반갑습니다.
응. 전 밥을 먹고 있고요. 용준이는 이미 다 먹었고요. 어때 내 블로그?
블로그 굉장히 감성적이야. 내가 봤을 때는 <clears throat> 한강님 대신에 하연이가 상을 받았어야 돼.
미치겠다. 언제 이걸 준비했어? 어? 언제 이걸 준비한 것이야?
딱 뜨자마자 바로 구매했지.
언제? 언제?
저번 주에.
진짜?
귀멸의 칼날 아끼멸살.
뉴에라 콜라보레이션을 한 여기 써있는 악기 멸살.
아끼멸살.
멸.
멸. 뉴에라 보여주자.
대박이다. 응.
귀멸의 칼날.
베놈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저의 베놈은 끝났어요. 쳐줄 때 전 떠나보내겠습니다. 아끼멸살. 아끼멸살.
아유, 까분다.
아끼멸살. 감사합니다. 씻어 빨리.
아니,
빨리 씻어.
내일 씻기 전에 조용히.
아 빨리 씻어. 왜 안 씻는 걸까요, 뭐 하연이가? 네?
아, 내가 안 씻는다 한 게 아니라.
아 빨리 씻어. 씻고 오면 되잖아. 빨리. 씻고 와.
왜?
씻고 사랑을 속삭이자. 빨리.
이 그림 갖고 싶다.
한 20억에 살 수 있을 것 같아. 이토준지 좀 챙겨줘요.
이쪽이지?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날 화나게 하는 죄. 감당해야 할 죄. 근데 진짜 웃긴 게 화가 가라앉으니까 나도 웃긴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나도 웃었어.
어이없어.
왜 안 버린지 알 수 없는 토미의 가면. 어떤 폼인지? 어때?
겁나 무서워. 박사님들 시비 걸면 그거 쓰고 쳐다봐. 죽여버리네. 고로스 해버리네. 고로스. 하연아, 사람들 쳐다봐. 맛있어?
응.
아니 커피 흘렸다 여기. 하연아, 커피 흘렸다.
어때 내 커피점?
응, 커피 흘렸다 여기.
<laughs>
닦아주세요, 누가 좀. 닦아주세요.
아, 싫어. 왜 이제 나한테 먼저 안 물어봐, 먹어도 되냐고?
뭘?
양파 먼저 먹어도 되냐, 왜 안 물어봐? 오늘 나랑 키스하지 말자.
키스 안 하고도 무엇이나 무궁무진해. 키스 안 하고도 무궁무진해.
그치만 냄새를 느껴야 되잖아.
키스 안 하고도 무궁무진해.
뭐가.
예쁘다.
여기서 우리 추억을 속삭였을 때 무슨 말인지 기억나?
무슨 말 했지?
우리 여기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내가 자기한테 결혼 신청하라 그랬어.
어. 그래?
어, 여기서 하라 그랬단 말이야.
어.
알았다 했어.
알았어.
지금 우리 여기 두 번째 오잖아?
나 지금 이두가 작아졌어.
아, 그게 문제가 아니야.
이렇게 만지고 있거든? 이두가 작아졌어.
어, 엄청 작아진 거 나도 알아.
엄청 작아졌어.
어. 어떻게 생각해? 할 거야?
여러분은 꼭 운동 쉬지 말고 하세요.
아니, 결혼 신청 말이야.
결혼 신청해야지, 결혼 신청.
어. 이두가 어쨌다고 이제 들어줄게.
이 이두가 진짜 작아졌어요, 여러분. 진짜 하얀 거 만져봐, 여기.
알고 있어. 나는 이미 알고 있어. 하도 만져서.
이 상태로 만져봐. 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. 진심 작아졌어.
너무 작아.
그치? 그치?
멸치남이야, 이제 자기. 그 뭐라 그래, 피들스틱이야, 이제.
욕설미 폭언이에요, 욕설미. 부정적 태도 욕설미 폭언.